반갑습니다. 수학의 정석 실력편 차현우입니다. 자, 11단원 최대 최소. 지난 시간 어땠습니까? 너무 화가 나는 사람이 있을 거야. 아니, 최대 최소 2차 함수를 너무 당연한 거 아닌가 했는데 막상 공부하다 보니까 만만치가 않죠. 그죠? 이런 거야. 그게 만약에 너무 자연스럽게 평이한 내용이면 이게 고등과정에 실어놓을 이유가 없는 겁니다. 중학과정의 2차 함수, 2차 방정식, 고등과정에 또 배우는 이유는 이제 더 깊게 들어가는 거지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뒤에 이제 다양한 3차 이상의 함수, 뭐 미분적분 이런 데 이제 활용이 되는 형태들이고요. 지난 시간 배웠던 내용, 특히나 범위가 쪼개져서 그 안에 대칭축이 어디 있는지를 모르는 형태 너무너무 중요하니까 반드시 복습하시고, 자, 이번 시간은 11단원 판별식을 활용한 2차 방정식의 최대 최소라고 하는 부분인데 이 부분은 많이 어려운 부분은 아닙니다. 오히려 앞단원보다는 우리 앞 시간보다는 쉬우니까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래요. 최대 최소 문제에서 판별식을 활용하는 겁니다. 이게 뭔 소리냐면은 판별식을 활용한다는 말을 막 판별식으로 뭘 식을 세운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런 거예요. 문제를 풀다 보면은 여기 2차 함수잖아, 함수. 그러니까 뭐냐면 2차 함수, 2차 함수 y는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2차 함수 맞습니까? 근데 이걸 y를 넘기면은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마이너스 y는 0이 되면서 요거를 뭐 취급하냐면은 x에 관한 2차 방정식 취급을 하는 겁니다. 방정식이라고 놓는 게 아니라 방정식이라고 취급하는 겁니다. 방정식이라고 보는 겁니다. 어떤 느낌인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2차 방정식 취급을 하고 나면은 얘가 이제 상수항 취급을 하는 거죠. 그리고 문제에서 무슨 조건이 있느냐? 자, 그런데 문제에서 여기에 플러스 실수 조건이 있는 경우만 판별식 활용해서 문제를 푸는 겁니다. 만약에 실수 조건, x가 실수다, y가 실수란 조건이 있다고 하면은 무슨 일이 뭐냐면 이 방정식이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그러니까 이 xy가 실수란 말은 요식을 만족하는 xy가 있다는 뜻이죠. 그 말은 요식을 만족하는 xy가 있다는 뜻이고요. 그 말은 이걸 우리가 2차 방정식이라고 놨으니까 방정식에 뭐가 존재한다? 실근이 존재한다는 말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x가 실근이 존재하기 때문에 요 식에서 무엇?
판별식 b의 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세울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문제를 푸는 겁니다. 그래서 요걸 이제 문제에 따라서 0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풀면은 어떤 범위라든지 어떤 값이 나오게 되고 요걸 통해 가지고 그 다음 단계로 진행하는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뭐 막상 보면 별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2차 함수인데 그 2차 함수를 2차 방정식 취급하고 그 2차 함수가 실수 xy를 갖는 바는 방정식이 실수 xy 갖는 말이어서 판별식은 0 이상이라고 문제를 푸는 겁니다. 이해되겠습니까? 교재 나와 있어요. 2항에서 이걸로 만들고 판별식 0 이상으로 문제를 푼다. 마찬가지입니다. 뭐 분수 형태 또는 뒤에 가서 뭐 x 플러스 y 형태 이런 형태의 최대 최소 어떻게 구합니까? 똑같습니다. y는 이 fx를 이렇게 가지고 y 곱하기 fx equal gx라고 놓아서 이 식을 쭉 정리하게 되면은 x, 그러니까 이게 x, 그러니까 y는 그냥 실제로 상수 취급하는 겁니다. 방정식 취급하는 거니까 이걸 갖다 그냥 x만에 관한 방정식 취급을 해. 한쪽으로 싹 이항을 하면은 오직 x만에 관한 식이 나오고 y가 섞여 있긴 합니다만 x에 관한 2차 방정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럼 그 2차 방정식 역시 판별식이 0 이상이라고 문제를 푸는 거죠. 백문이 불여일견입니다. 아직 확 와닿지 않을 거야. 당연한 거야. 문제를 풀어보면서 이 개념을, 그러니까 이런 거야. 문제를 풀어서 답을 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문제를 풀어보면서 개념에 대한 이해를 제대로 할 수 있게 이렇게 합니다. 함수 y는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분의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시고 x가 실수라고 나와 있습니다. 당연히 x가 실수니까 실수분의 실수는 y도 실수가 되겠죠. 분모가 0이 아닌 이상. 근데 분모 0이 아닙니다. 뭐 0이 아닌 이유? 이 식 x 플러스 2분의 1의 제곱 플러스 4분의 3 맞습니까? 네, 항상 4분의 3 이상이 되는 거죠, 분모가. 네. 그럼 이걸 푸는 건데 요건 지금 함수잖아, 함수. 이걸 함수로 풀진 않고 방정식으로 만드는 거야. 그러면 이 식이 되는 거죠. yx의 제곱 플러스 yx 플러스 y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고 싹 다 넘기게 되면은 y 마이너스 1의 x제곱 플러스 y 플러스 1의 x 플러스 y 마이너스 1 equal 0이라고 하는 x에 관한 2차 방정식이 되는데 요게 x에 관한 2차 방정식이 실근을 갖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지. 갑자기 실근이라고 하는 게 되게 어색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요 식 자체가 x가 실수가 되면은 자동으로 y도 실수가 됩니다. 맞습니까? 그러면 요 xy 요 식을 만족하는 실수 xy가 있는 거야. 그럼 당연히 요 식을 만족하는 실수 xy도 있는 겁니다. 그럼 이 식을 만족하는 뜻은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x값이 실수가 있다는 뜻이고요. 그 말은 이 식의 판별식 b의 제곱 마이너스 4의 ac 이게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요 식을 정리하면 y제곱 빼기 4y제곱이니까 빼기 3y제곱이고요. 플러스 2y 플러스 8y니까 플러스 10y가 되고요. 1 빼기 4니까 마이너스 3이 되고요. 요게 0 이상이 됩니다. 이쪽으로 넘겨서 다시 한번 쓰시면은 3y제곱 마이너스 10y 플러스 3이 0 이하가 되고 인수분해 1, 3, 3, 1 플러스 9 플러스 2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되겠습니다. 이게 뭐냐면 y 마이너스 3에 3y <coughs> 마이너스 1이 0 이하이고 y는 3분의 1, 큰 것과 작은 것 사이, 네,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y가 뭐예요? 우리가 얻고 싶은 네, 함수, 그 함수 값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함수 값의 최대값은 3, 최소값은 3분의 1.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어떻게 구하는지 알겠습니까? 뭐 xy 값이 하나는 아니야. 근데 최소한 y의 범위가 아무거나 될 수는 없는 거예요. 딱 범위가 정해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걸 하는 게 과연 뭘 이용한 걸까? 실수 조건을 이용한 겁니다. 조금 더 나아가서 우리 앞단에 배웠던 2차 방정식과 2차 함수. 2차 함수 문제지만 방정식 취급을 해서 그 방정식의 판별식으로 문제를 푸는 겁니다. 이런 게 이제 최저에서 좀 어려운 부분들이에요. 뭐 이제 요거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은 이거 분모도 2차식이고 분자도 2차식이지. 그러니까 x가 달라지면은 분모도 최대값, 최소값이 달라지고요. 그러니까 분모의 값도 계속 달라지고요. x가 달라지면 분자의 값도 달라지는 거야. 근데 뭐 간단하게 우리 느낌 이런 거야. 이 값이 최대가 되려면 둘 다 양수란 전제하에 최대가 되려면은 분모는 제일 작고 분자는 제일 커야 되는데 분자가 제일 큰 순간이 분모가 제일 작은 순간하고 똑같지 않기 때문에 이게 이제 애매하단 말이야. 그래서 그걸 갖다가 숫자 대입해서 푸는 게 아니라 정리해서 부등식 만들어서 요걸로 문제를 다 푸는 겁니다. 자, 어색하죠? 네, 연습해야 됩니다. 또 보겠습니다. 자, 루트가 들어가 있는 좀 복잡해 보이는 형태들. 실수 xy가 방정식, 이거를 만족할 때 마찬가지야. 이게 사실은 뭐 도형의 방정식이라고 부르는 것들입니다. 함수는 일반적으로 y는 어쩌고 저쩌고, y는 fx꼴을 일반적으로 함수라고 부르고요. 이렇게 xy가 섞여 있는 걸 도형의 방정식이라고 부르는데, 그래서 뭐 이 방정식이 있습니다. 이 방정식에서 다음을 구하십시오. x분의 y의 최대값, 최소값. 무조건 이렇게 구하는 거야. x분의 y를 는 t라고 놔. 뭐 는 k라고 놓을까요? 는 k라고 놓겠습니다. 그 한마디 질문 이거야. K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십시오. 그럼 이걸 어떻게 풀 것이냐? 당연히 x가 0이 되면 안 되겠지. 0이면 x분의 y라는 표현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치? 그럼 이게 y는 kx가 되기 때문에 요 식을 여기다가 싹 다 집어넣으면은 오직 x만에 관한 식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식은요, xy의 관계식이야. 나는 뭐 찾고 싶어? K를 찾고 싶어. K를 찾고 싶어. 이거의 최대값, 최소값 찾고 싶어. 그러니까 그래서 이 식 갖다가 xk에 관한 식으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거 알겠어요? 네. 그래서 이거를 싹 다 집어넣은 거야. 여기 집어넣고, 여기 집어넣고, 여기 집어넣고, 싹 집어넣는 겁니다. 집어넣기 전에 봤더니 조금 예쁘게 식이 이미 나와 있네. 첫 번째는 x-y의 제곱이고요. 두 번째 거는 마이너스 루트 2의 x 플러스 y고요. 플러스 6은 0이니까 뭐 어차피 대입하긴 하는데 여기 대입하면 하나, 둘, 세 번 대입해야 돼. 여기 대입하면 한 번, 두 번만 대입하면 되니까 예, 여기다 대입을 하겠습니다. 대입하니까 y자리 kx 대입하면은 x 빼기 kx 제곱이니까 1 마이너스 k의 제곱 x의 제곱 마이너스 루트 2에 y에다 kx 대입하니까 1 플러스 k의 x 플러스 6은 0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고 이제 x하고 k에 관한 식이 나왔습니다. 이 식이 뭐가 된다고요? 실수 x를 갖는 거야. 실수 y를 갖는 겁니다. 실수 k를 갖는 겁니다. 그러니까 x에 관한 값이 여기 실수 값을 가지니까 이 식의 판별식. 물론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만약에 k가 얼마가 되면은 k가 만약에 1이 돼버리면은 k가 1이 되는 순간은 2차 함수라고 표현할 수가 없어요. 1차식이야. 그러면 k가 1이 아닌 경우는 2차식으로 풀고 k가 만약에 1인 경우는 뭐 또 다른 방법으로 풀고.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k가 1이 아닌 경우라고 하면은 이 식의 판별식 d는 b의 제곱 2의 괄호 열고 1 플러스 k의 제곱 마이너스 4ac 4의 1 마이너스 k의 제곱 곱하기 6. 이게 언제나 0 이상이 되어야 됩니다. 됐습니까? 2 없애고요. 루트 2 없애면 3이 되는 거죠. 정리하니까 이 식하면 k제곱 플러스 2k 플러스 1 마이너스 3, 4, 12로 묶어내시면 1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2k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k제곱에 하니까 와 마이너스 11k제곱이야. 숫자가 어마무시하네. 그지? 그 다음에 2k 플러스 24k 플러스 26k입니다. 어마무시하네. 상수항 1 마이너스 마이너스 11. 이게 0보다 크거나 같고요. 요거 정리하게 되면은 11k제곱 마이너스 26k 플러스 11이 0 이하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궁금한 게 뭐야? K의 최대값, 최소값 찾고 싶으면 K의 범위를 찾고 싶은 겁니다. 이 식이 인수분해가 됩니까? 안 됩니다. 인수분해가 안 되지만 근의 공식을 이용해가지고 얘가 는 0이 되는 거 한번 찾아볼게요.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뿔마 루트 B 다시의 제곱 13의 제곱 169 마이너스 AC 11 곱하기 11이니까 121. 그럼 이 값이 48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요게 는 0이 되는 값이 지금 알파 베타가 나왔다고 치면 이 식은 이거야 지금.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가 0 이하니까 x는 알파와 베타 사이입니다. 이 말인 거예요 지금 이 식이. 따라서 만족하는 k의 범위는 이거 x가 아니라 이제 k니까 k의 범위는 큰 거 11분의 13 플러스 루트 48 얼마입니까? 16 곱하기 3이니까 4 루트 3. 알겠어요? 11분의 13 마이너스 4 루트 3. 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답이에요, 지금. 이게 답입니다. 자, 이해되겠습니까? 그럼 이제 이렇게 되는데 문제 K가 아까 1이 되면은 최고차항 계수가 0이니까 이게 판별식 풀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이 범위가 다 되는 게 아니라 그 중에 K가 1인 걸 빼야 되는데 이 안에 1이 들어있으니까 안 되는 거 있네. 질문이 뭐냐면 최대값, 최소값만 구하는 거니까 사실은 범위를 다 구할 필요는 없고요. 요게 최대값인 건 확실해. 1은 아니니까. 이게 최소값인 건 확실해. 1은 아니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해되겠습니까? 그리고 만약에 K가 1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K가 지금 1이 아닐 때 방 구해서 K가 1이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라고 물어보면은 K가 1이 되면은 요거는 0이 되고 그럼 이렇게 1이 되면은 마이너스 루트 2 곱하기 2x 플러스 6은 0이니까 x값이 나오긴 나오지. 아, 그래서 k가 1인 것도 답은 될 수 있는 거야. 여러분 알겠어요 지금? K가 1이 될 수 없는 게 아니라 k가 1이 되지 않았을 때는 판별식으로 풀 수가 있고 k가 1인 경우는 1차식이니까 그 자체로 풀어야 되는데 막상 해보니까 k가 1인 경우는 1차 방정식의 근이 있기 때문에 오케이고 k가 1이 아닌 경우는 판별식의 범위를 구해보니까 이런 이런 범위가 나왔더라. 이렇게 된 내용입니다. 제대로 푸는 얘기 푸는 거예요. 항상 최고차항 계수에 문자가 있는 경우는 조심해야 됩니다. 이해되겠습니까? 자, 좋아요. 두 번째 문제. 이번에는 x 플러스 y의 최소값. 똑같습니다. 아, 이거 다 지워버려. 아, 그렇지? 네. 이렇게 생긴 식까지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x 플러스 y 최소값이니까 이 x 플러스 y를 역시 동일하게 k라고 넣는 거야. 네. 그래서 우리는 k에 관한 최소값 구하는 겁니다. 그러면 오직 k에 관한 식으로 만드는 거야.
이 되겠습니다. K 관한 식으로. 그럼 이게 앞에 뭐가 됩니까? X는 냅두고요. Y 자리에 k-x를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k 플러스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y k니까 값은 루트 2k 플러스 6은 0이라고 쓸 수 있고. 됐어요? 뭐 이거는 그냥 바로 풀면 되는 거 아니네? 왜냐면 이게 x에 관한 지금 이게 실제 이신 거죠. 2x 마이너스 k의 제곱 마이너스 루트 2k 플러스 6은 0이라고 하는 방정식이 x가 실근을 갖는 거야. 오케이? 근데 이미 이게 지금 완전 제곱식으로 정리가 돼 있죠. 여긴 상수항밖에 없죠. 그 말은 얘 이렇게 된 거지. 2x-k의 제곱은 루트 2k 플러스 6인데 요 루트 2k 플러스 6이 뭐만 되면 돼요? 0 이상만 되면 되는 겁니다. 아, 마이너스 6인가요? 마이너스 6? 네. 얘가 0 이상만 되면은 이 식을 만족하는 x값이 반드시 있는 겁니다. 이게 음수가 되면은 이 식을 만족하는 x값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걸 이제 전개를 싹 예쁘게 한 다음에 요걸 이용해가지고 판별식을 0 이상이라고 풀어도 돼. 같은 말이야. 판별식 0 이상이란 말은 실근이 있다는 뜻이잖아요. 근데 이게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고 나서 이 값을 양수로 만들면 역시 x가 실근이 있다는 말과 동일한 겁니다. 이미 지금 예쁘게 돼 있으니까 이 상태로는 풀겠습니다. 만족하는 k 범위가 뭐가 되는 거예요? 네, 루트 2분의 6이 되고요. 이거는 3루트 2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k 최소값은 3루트 2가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는지 알겠습니까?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을 k라고 놓고 그 k의 범위를 찾는데 뭐 이 식이나 이 식이나 판별식을 통해서 일관성 있게 풀 수 있습니다. 다만 얘는 푸는 과정에서 이미 완전 제곱식이 돼 있으니까 굳이 거기까지 갈 필요가 없는 것뿐이죠. 자, 마지막 11-8번 문제. X에 관한 2차 방정식의 두 실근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알파 베타. 다음 물음에 답하십시오. 단, 뭐 이런 조건이 왜 굳이 나와 있을까? A가 실수인 걸 이용해서 무언가를 하나 봐. 첫 번째, 1-알파, 1-베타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십시오. 그럼 이건 뭡니까? 1- 괄호 열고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알파 베타 맞아요. 그리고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알파 플러스 베타가 뭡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는 근과 계수, 아, 이거 정리를 먼저 해야겠네. 정리할까요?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플러스 ax 플러스 1 플러스 a 플러스 a 제곱은 0. 와, 좀 복잡하다. 그지? 내림차순으로 x의 제곱 플러스 여기는 마이너스 2 플러스 a의 x 플러스 a 제곱 플러스 a 플러스 2는 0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정리를 한 거예요, 지금. 그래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a 마이너스 2가 됩니다. 됐죠? 알파 베타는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2가 됩니다. 이렇게.
그럼 질문이 뭐야? 이거의 최대값 최소값과 대입해서 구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단 A가 실수야. 그래서 알파 베타 자리에 이걸 집어넣고요. 알파 플러스 이걸 집어넣습니다. 뭐 정리를 하게 되면 이 값은 A의 제곱 한 번에 암산하는 거야. 여기에다가 대입하게 되면 마이너스 A 플러스 2가 되니까 아니, 다 쓸까 그냥? 1 마이너스 A 플러스 2 플러스 A 제곱 플러스 A 플러스 2. 네. 되겠죠? 여기까지. 그래서 구해보니까 이거는 A의 제곱, A 사라지고 플러스 5가 잠깐만, 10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A제곱 A 마이너스 2. 아, 뭐야 이거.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마이너스 못 틀렸네요. 최고차항 계수분의 마이너스 붙여야 되냐 얘가. 마이너스 A 플러스 2가 되는 거죠. 쏘리. 그래서 이 식은 다시 자, 알파 베타는 A의 제곱 플러스 A 플러스 2고 마이너스 알파 베타는 플러스 A 마이너스 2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의 최대값 최소값이니까 A의 제곱 플러스 2A 이렇게 사라져서 플러스 1이 되고요. 결국 이 식은 A 플러스 1의 제곱을 얻게 되고요. 요거의 최대값 최소값 구하는 겁니다. 그럼 아무 조건이 없으면 최소값은 0, 최대값은 없어. 인데 그게 아니라 이게 뭔가 제한 조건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문제에서 숨어 있는 거야. 우리 지난번에 했죠. 범위가 숨어 있는 겁니다. 어떻게 숨어 있냐면은 x에 관한 2차 방정, 오, a가 실수야. 그 다음에 xy에서 실근이야, 실근. 이게 실근이 실근. 그러면은 일단 요 2차 방정식은 뭐 이건 방정식이 아니기 때문에 이건 그냥 식인 거지 방정식이 아니잖아요. 이런 건 식인 거예요. 방정식이 아닙니다. 요 방정식이 실근을 가지니까 그렇습니다. 이 식의 판별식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마이너스 2 플러스 a의 제곱 마이너스 4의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2가 0 이상이다를 만족하는 겁니다. 아, 그래서 a의 제한 조건이 있는 거죠. a제곱에서 4a제곱 빼주니까 마이너스 3a제곱이고요. 마이너스 4a고 여기도 또 마이너스 4a니까 마이너스 8a가 되고요. 플러스 4에서 8을 빼니까 마이너스 4가 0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겠습니다. 인수분해 됩니까? 요거 뿔뿔 뿔로 만들면 부호가 바뀌게 되는 거죠. 1, 3, 2, 2, 뿔뿔 하게 되면은 이 식은 3, 2, 6, 1, 2는 2이기 때문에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식이 뭐냐면은 A 플러스 2에 3a 플러스 2에 0 이하가 돼서 a의 범위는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3분의 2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겠습니까? 그래서 요런 a의 제한 조건 하에서 우리가 a 플러스 1의 제곱이 나왔으니까 요거의 최대값, 최소값 찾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최소값은 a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1일 때입니다. 얼마입니까? 0을 갖습니다. 마이너스 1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까? 들어가 있지요. 그 다음에 최대값은 얼마입니까? 이 마이너스 1로부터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거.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3분의 2하고 마이너스 2 어디랑 더 멀리 떨어져 있을까? 마이너스 2랑 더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식이 지금 최고차항에서 양수인 이렇게 생긴 대칭축이 a가 마이너스 1인 2차 함수 형태라고 생각하면은 지금 이 식이 여기가 마이너스 3분의 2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2인 거야. 이게 더 가깝고 멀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그려지니까 최소값은 이거 맞고요. 최대값은 바로 a가 마이너스 2일 때가 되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1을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돼서 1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풀 수 있겠습니까? A가 실수인 조건을 안 써먹었네요. 아, 그게 그 다음 문제 풀 때 사용이 될 수 있나 보다. 해볼까요? 자, 그 다음 조건. 네. 자, 그 다음 조건은 뭐냐면요. 그냥 A의 최대값과 B의 최소값을 구하십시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지금 1번 문제는 이 근의 최대값, 최소값인데 뭘로 고쳤어? A에 관한 식으로 만들었잖아. 그래서 그 A에 관한 식의 최대 최소값 물어봤는데 이 두 번째 문제는 근의 최대값 최소값을 물어본 겁니다. 그럼 이거는 뭐를 이용해서 문제를 푸냐면 근의 최대값 최소값이니까 근의 범위지. 근이라고 하는 이 방정식에서 x가 근이잖아. x의 범위인 거야. 그럼 이걸 어떻게 풀 것이냐? A가 실수 조건이 있기 때문에 A가 실수 조건이 있고 뭐 근이 알파 베타가 범위가 나와 있는데 A가 실수 조건이 있기 때문에 이 식을 A에 관한 방정식으로 봤을 때 그 식의 판별식이 0 이상이 돼야 되는 거예요. 다시. 자, 1번 문제 푸는 거 잘 보세요. 1번 문제는 이렇게 나와 있지만 사실 이거는 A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는 거랑 관계가 있는 문제야. 근데 그거는 뭘 이용한 거야? 이 식에서 X의 판별식이 0 이상인 걸 이용한 거야. X의 판별식이 0 이상이라는 걸 이용해서 구하게 되면은 A에 관한 부등식이 나오는 거잖아. 근데 우리는 뭘 구하고 싶어 지금? 근의 범위를 찾고 싶어. X의 범위를 찾고 싶어. 그럼 이 식을 A에 관한 식으로 정리를 해서 A에 관한 식으로 정리를 해서 A의 제곱, 그 다음에 A의 1차식은 여기에 뭐가 있습니까? X가 있고 여기에 이렇게 1이 있고 그 다음에 이 나머지 덩어리가 뭡니까? x-1의 제곱 플러스 1은 0. 이렇게 생긴 A에 관한 2차 방정식을 만들어서 지금 A가 실수라고 나와 있으니까 요 식의 판별식 B의 제곱 마이너스 4에 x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 이게 0 이상이라고 식을 세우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풀면 이게 뭡니까? x에 관한 범위가 나오고요. 그 말은 x가 뭡니까? 근이잖아, 근. 그 근의 범위가 나온 겁니다. 아니 선생님, 방정식 그냥 풀면 안 됩니까? 풀 수가 없죠. 왜? x에 관한 방정식 맞지만 a 값을 모르니까 이 방정식은 예쁘게 풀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요 식을 이용해서 이제 알파 베타의 최대값 최소값 구하는 겁니다. 알파 베타는 x 값이기 때문에. 정리해볼까요? 요 식은 자, x, 요 정리할게요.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 마이너스 4x제곱 플러스 8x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가 0 이상이다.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됐죠? 오케이. 마이너스 3x제곱 2x 8x니까 플러스 10x 마이너스 7인가요? 이렇게? 네. 그래서 이 식은 3x제곱 0 이상이니까 마이너스 10x 플러스 7이 0 이하가 되고 1, 3, 1, 7 마가 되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7이니까 마이너스 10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이 식이 뭐냐면 x 마이너스 1, 3x 마이너스 7, 0 이하가 돼서 x의 범위는 1하고 3분의 7 사이가 답이 되고요. 이게 뭡니까? x가 뭡니까? 바로 이 방정식의 근입니다. 이 방정식의 근의 조건이 a가 실수가 되기 위한, 그러니까 a가 얼마인지 몰라요. 근데 a가 최소한 실수는 돼야 되기 때문에 a가 실수가 되기 위한 조건만을 이용해가지고 x의 범위를 구했더니 이렇게 나온 거야. 그럼 당연히 근 중에 제일 작은 거는 1, 제일 큰 거는 3분의 7. 네. 알파가 더, 잠깐만요. 알파의 최대값과 베타의 최소값이니까 알파의 최대값은 3분의 7, 베타의 최소값은 1 이렇게 나오게 돼요. 자, 좀 11단원은 번외편의 성격이 강한 조금 독특한 부분입니다. 어색하고 이런 부분이지만 여러분 반드시 넘어야 되는 고비고요. 지난 시간에 그 범위, 이번 시간에 최대, 최소 이런 형태가 고교 과정에서 어떤 승부처가 되는 부분이니까 열심히 따라오시고요. 다음 시간에 연습 문제를 통해서 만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수고했습니다.